안녕하세요. Ssundaddy TV의 썬데디입니다. 이번 워크래프트 럼블이 패치가 됐죠? 화산 심장부 1지구, 2지구는 크게 차이가 없었는데 3지구부터 난이도가 좀 올라갔는데요. 그중 남작 게돈 공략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영상이 좀 긴 편이니까 참고 바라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영상이 긴 이유 중 하나가 저희가 랜드 블랙핸드를 아끼려고 했는데 라그나로스 잡으려고 말이죠. 타 지휘관으로 하다가 도저히 안되겠더군요. 그래서 그냥 초장부터 자신있게 권장드립니다. 지휘관은 랜드 블랙핸드 추천드립니다. 남작 게돈이 용암지역을 로밍하면서 미니를 내보내는데 거의 다 용암 위에 있어서 아군 지상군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적군 미니들 중에서 아군 비행 미니를 공격할 미니가 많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즉 비행 미니가 굉장히 유리해진다는 겁니다. 우리의 지휘관 중에 비행 지휘관은 랜드 블랙핸드 뿐이 없죠. 굉장히 유리합니다. 이번에는 오히려 영상이 길어서 좀 도움이 되실 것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수비하는 패턴만 익히세요. 그러면 무조건 승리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도 연습하다가 깬 건데요. 계속 합을 맞추다 보니까 방법이 보이더군요. 이제부터 핵심 요약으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승리한 덱은 영상 마지막에 나오니까 반드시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제부터 주요 포인트 몇 가지를 찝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왼쪽 화면에 보이셨죠? 검은 바위산 광부로 정말 금화를 열심히 캐셔야 됩니다. 랜드 블랙핸드가 좀 고가의 덱이다 보니까 코스트가 좀 많이 들어가요. 검은산 광부로 금화를 캐는 방법은 영상 내내 나옵니다. 타이밍에 맞춰서 빈 섬에 검은산 광부를 계속해서 보내서 금화를 수급해야 됩니다. 절대 빠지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금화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면서 한타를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죠. 양변입니다. 양변을 한타 내내 지속적으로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꼭 무리지어 잡는다는 개념보다 금강석을 하나 캔다는 개념으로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미니의 핵심 중에 또 하나인데 새끼용 알입니다. 새끼용 알을 지금까지처럼 적군이 와서 터트린다는 개념보다 용암에 떨어뜨려서 바로바로 딜을 넣어준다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아군과 양변이를 두 개 들으시고 아군의 비행 미니들을 최대한 많이 살리세요. 특히 적군의 불정령 같은 경우 정말 단단하기 때문에 하피 아니면 저희는 그냥 밴시로 먹어버렸습니다. 지금 적군 미니를 보면 비행 미니 공격 가능한 건 그리핀밖에 없습니다. 그리핀 끊어주고 나머지를 먹으면서 아군 미니들을 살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저렇게 계속 플레이하시면서 한타를 끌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에 추가 플러스 검은산 광부로 금광석까지 캐시면 됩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새끼용알을 저런 식으로 비행 미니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용암에 떨어뜨려서 바로 부화시키기. 그러면 뒷작업하기 매우 유용합니다. 그러면서 남작 게돈 딜을 무엇으로 넣느냐? 가고일로 딜을 꾸준히 넣는 겁니다. 하지만 잘 기억하세요. 가고일로 딜을 빨리 넣어서 빨리 죽이는 게 클리어의 포인트가 아닙니다. 이 수비 패턴이 두 명이서 완벽하게 맞아야 됩니다. 양변이 타이밍과 검은산 광부 타이밍과 적군 미니들을 쓸어버리는 타이밍에 대해서 어느 정도 호흡이 맞아야 됩니다. 지금 딱 보시는 화면처럼 말이죠. 어느덧 이 phase가 시작될 겁니다. 남작 게돈이 패치가 된 것 중에 하나가 첫 번째가 이건데요. 예전에는 남작 게돈이 phase 변화를 할 때 앞에 있는 아군 미니들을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남작 게돈이 phase 변화를 할 때마다 게돈 바로 앞에 있는 아군 미니들을 다 녹여버립니다. 즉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존에 플레이했던 남작 게돈 원콤 내기가 불가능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3phase 남작 게돈이 끝날 때까지 장기전으로 놓고 가세요. 2phase가 시작되면 각지에서 불정령들이 기지로 다 몰려드는데요. 몰려오는 적군 미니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실 앞서서 설명드렸지만 양변이를 통해서 수비하는 겁니다. 굳이 뽑자면 최악의 시나리오는 서로 공격형 미니는 놓지 않고 양변이를 겹쳐 쓴다면 그건 좀 별로일 것 같네요. 하지만 그런 게 한두 번 나온다고 해서 게임이 뒤집어지지 않으니 함께하는 플레이어와 호흡을 잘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양변이 두 개 말고 다른 마법을 들고 들어가는 것도 한 가지 전략일 수 있으니까 다른 전략을 구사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막으면서 시간이 지나다 보면 곧 시간 없음으로 넘어가게 될 겁니다. 그런데 저희 플레이 영상 같은 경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간 없음으로 갈 때까지 남작 게돈의 피를 반도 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시간 없음 시간만으로도 남작 게돈을 잡기에는 충분하더군요. 사실 시간 없음으로 갔을 때가 더 플레이하기 유리했습니다. 가능하다면 시간 없음까지 질질 끌고 가는 것도 한 가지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군요. 패치 전에 남작 게돈은 단타전이었다면 패치 후에 남작 게돈은 장기전입니다. 자, 이제 곧 시간 없음으로 넘어가네요.
이제부터 금화가 좀 더 여유가 되니 가고일을 공격적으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남작 게돈이 있는 지역으로 가고일을 지속해서 내보내다 보면 남작 게돈이 생각보다 잘 녹아요. 딱 한 가지만 주의하세요. 신나게 공격한다고 본진 신경 안 쓰시면 큰일 납니다. 자, 이렇게 때리다 보면 곧 마지막 페이지 3페이지로 진입하게 되는데요. 3페이지에도 똑같이 주변에서 불정령들이 몰려 들어옵니다. 아군과 함께 양변이 마법과 광역 공격하는 미니들이나 딜이 센 하피 같은 미니들로 빠르게 정리해 주시죠. 저희는 여기서 살짝 실수해서 아, 이거 혹시 게임 끝나나 했는데 역시 포기하지 않고 했더니 승리하긴 했습니다. 해보고 나서 둘이서 대화하면서 느낀 건 뭐가 있냐면, 아, 이제 좀 알겠는데? 라는 생각이었어요. 수비하는 패턴만 잘 익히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남작 게돈이 내보내는 미니가 단순하지 어렵지 않거든요. 보시기에는 좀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결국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복 작업의 연속입니다. 이 반복 작업을 함께 할 수 있는 아군만 있다면 클리어는 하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영상에 나오는 저희들의 레벨보다 조금 더 낫더라도 깨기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단지 저희는 렙이 조금 더 여유가 있어서 실수하더라도 쉽게 깬 편인 겁니다. 지금부터 덱 공유 드리오니 참고 바라면서 3지구 골렘아그부터 라그나로스까지 공략 영상 업로드 드릴 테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